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와주시고 시간, 생명 같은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불교는 행복을 추구하는 거죠. 근데 행복이라고 하는 거는 조건이 없습니다. 실체가 없습니다. 근데 일반 세간에서는 행복이라고 하면은 돈에 걱정 없고 의식주에 걱정이 없는 거겠죠. 그 인간관계에도 문제가 없고 그리고 건강하고 오래 사는 거, 행복의 조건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런 것을 다 갖추고 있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반드시 꼭이라고 할 정도로 행복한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철학이 있고 종교가 있는 이유가 그래서이겠죠. 불교에서는 행복이다. 부처님은 어떻게 해야지만 이 행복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거를 평생 동안 이렇게 연구하시고 평생 동안 그 행복을 찾는 법을 전해주셨어요. 그 가르침이 이제 84,000 경전이라고 하는 경전에 이제 기록되어 있는 거죠. 근데 부처님께서는 그 내용이 보시면 일관된 내용이 뭐냐면 결국 진리, 법을 공부하는 거라 했습니다. 불법을 공부하는 거죠. 근데 불법이라는 거는 우주의 진리입니다. 결국 우주의 진리는 무엇인가 하는 거. 결국 그걸 알기 위해서는 자기 중심적인 견해를 없애라고 하는 거죠. 진리라고 하는 그런 레일에 타고 가면 되는데 진리의 레일에 타고 가다가도 이 사람이란 마음은 참 웃깁니다. 이랬다 저랬다 변하니까 그 레일에서 벗어나고 싶은 사람이 많이 있어요. 그 진리의 레일이라고 하는 거는 자기 중심이라고 하는, 그리고 불평불만이라고 하는 걸 버리는 건데, 버린 사람들은 타고 갈 수 있죠. 근데 버리지 못한 사람은 그 진리의 레일에 타고 갈 수 없어요. 근데 불교의 가르침, 불법을 배우면은 자아가 조금씩 옅어집니다. 자아라고 하는 건 자기 중심이죠. 이렇게 하고 싶고 저렇게 하고 싶고 이렇게 하기 싫고 저렇게 하기 싫고 전부 자기 중심이거든요.
그러니까 부처님 진리를 배우면은 진리가 무엇인가, 진실도리가 무엇인가를 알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혜를 얻게 되어가지고 우리들의 마음, 인간의 마음이 편안해지고 자유로워지고 그 다음에 이제 부드럽게 변화하기 때문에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예를 들면은 불평불만 말하시죠. 평소에 잘 안 해도 어떤 일이 생기면 불평불만이 쑥 나오는 게 인간입니다. 불평불만이 나온다는 것은 자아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기 생각대로 안 되기 때문에 불평불만이 나와요. 자기 생각대로 하고 싶은데 안 되기 때문에, 또 자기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불평불만이 나오게 되는 건데, 근데 불교를 공부하고 이제 자기 마음이 조금 희석되면, 자기 마음이 조금씩 없어지게 되면은 감사의 마음이 나온다 해요. 아, 이게 아니지. 그거 아니더라도 나한테 이미 갖춰지고 있는 게 많은데 뭘 그거 가지고 불평불만을 하면 되겠어. 그리고 지금 살아있다는 것에 대한 감사. 살아있잖아. 그 조그만 거 가지고 내가 거기 걸릴 필요 없잖아. 살아있다는 것만 가지고도 희망이 있는데, 감사한 일인데, 이렇게 또 마음이 달라진다는 거죠. 또 불합리한 사건 같은 거 있죠. 이상하게 보면은 이치 안 맞는 것 같은데, 근데 공부를 하다 보면 그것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됩니다. 내 입장의 생각이지, 넓게 보니까 불합리한 게 아니라 내 입장으로 내 색안경을 끼고 보게 되는 거구나 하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런 것이 이제 행복을 찾는 길이라는 거, 진리를 발견한다는 거, 그게 바로 행복이라는 걸 이렇게 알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부처님 가르침의 공덕이고 진실한 구제, 성불 받는다는 것은 그런 겁니다. 순간 내 생각대로 되어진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 그건 한순간일 뿐입니다. 한순간은 되었다 하더라도 두 번, 세 번은 안 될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행복이란 무엇인가 하는 걸 아는 거 필요할 순간입니다. 지금 코로나19가 2년 가까이 지금 이렇게 계속되고 있습니다. 1년 반 넘었죠. 근데 보세요. 지금 AI 시대입니다. 인공지능 시대인데 그런 거 하나 못 잡고 있습니다. 왜 그러겠어요? 인간의 이기적인 마음에 쐐기를 박는 거죠. 너무나 편리하게 살아왔다. 너무나 편리하고 도구에 유혹받아서 도구의 노예가 되지 않았는가. 근데 봐봐라. 그것으로 인해가지고 부익부, 빈익빈 되었다. 잘 사는 사람은 괜찮지만 못 사는 사람은 어떻게 할 거야?
차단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코로나19를 보내서 우주의 대생명이 정신 차려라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있는 사람은 좋을지 몰라요. 근데 자기 마음대로 안 된다는 걸 알게 되는 순간입니다. 때문에 코로나19를 통해서 한번 자기 자신, 자기 생각이 어떤가 한번 뒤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 같이 하나로 연결시킬 수 있는, 나보다 남을 좀 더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자신이 되기를 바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있잖아요. 이런 가르침을 우리가 배웁니다. 철학이고 종교에 의해서. 근데 머리는 알고 있어요. 근데 일상생활에 이렇게 들어가 보면 자기 생각대로 안 되고 문제가 생기고 화가 나고 불평불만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자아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요한 거는 자기 중심적인 생각이 크냐, 진리라고 하는 것이 크냐, 그 차이일 뿐입니다. 간단해요. 자기 중심이 큰 사람은 아무리 공부를 해도 안 됩니다. 왜? 왜 그러겠어요? 관성의 법칙 때문에 그랬습니다. 자기 중심이 큰 사람은 아무리 배워도 항상 무슨 일을 해결할 때 보면은 자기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법의 습학이라는 것, 습학이라는 것을 익히고 배운다고 하는 건데, 법화경 방편품에 나옵니다. 기불 습학자, 불능 효력차라고 나옵니다. 습학이라는 것은 익히고 배운다고 하는 건데, 이 습학을 하지 않는 사람은 부처님 가르침을 완전히 깨달을 수 없다라고 이렇게 단정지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공부하고 이걸 갖다 일상생활에 적용시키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이 바로 습학이에요. 이제 써있죠. 습학이라는 거는 부처님 가르침을 바르게 이해하고 그것을 자신의 일상생활과 대조해서 생각하고 끊임없이 반복해서 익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배우고 익히고 배우고 익히고 배우고 항상 자기 자신에 연결시켜서 적용시켜서 배우고 또 익히고 일상생활에서 또 다시 부처님 가르침에 연결해서 배우고 또 다시 일상생활에 적용해서 익히고 배우고 익히고 배우고 익히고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중요합니다. 때문에 우리 단자사 공부가 최고입니다, 사실은. 근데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 소리가 나는 겁니다. 근데 대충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상대방으로 인해서 자신을 볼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 또 자신의 문제가 일어나면 또 상대방을 통해서 자신을 한번 뒤돌아볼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습학의 장이라는 것은 일상생활이에요. 또 법학의 여래 실록품에 보면은 지금 있는 이 장소가, 지금 이곳이, 이 시간 이곳이 바로 부처님 깨달음을 여신 장이고 성지이고 열반에 드신 도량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있는 이곳, 나하고 만나는 상대, 지금 내가 인연하고 있는 일, 이것이 바로 부처님 가르침이라고 했어요. 부처님 가르침을 습학할 수 있는 기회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오늘 이 사람을 만나고 어떤 얘기를 하고 어떤 일을 일으켰다. 전부 부처님 가르침을 배울 수 있는 기회라는 겁니다. 그걸 통해서 자기를 또 성장시켜야 되는 거죠. 성장이 빨리 되는 사람도 있고 늦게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여튼 그렇게 공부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매일 만나는 사람을 통해서 부처님의 화신이다. 부처님이 나를 위해서 저 사람을 보내주셨다. 근데 왜 부처님이 나를 힘들게 하냐? 왜? 내 자신이 진리를 잊어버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습학이라는 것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자아가 너무 크기 때문에, 진아를 모르기 때문에, 자기 마음속에 진아, 자아가 있습니다. 진아는 진짜 부처님 같은 자기고, 가아는 육체에 소속된, 육체의 노예가 된 자기입니다. 항상 보면 감정적인 자아입니다. 자기중심적인 자아입니다. 이 자아예요. 어느 것이 크냐에 따라서 이치로 입각하는 것, 어느 것이 크냐에 따라서 이해관계에 입각하는 것. 그거는 관계에 보면 압니다. 항상 자기중심적, 자기 감정에 휘말린 사람들 대화해 보면 알아요. 보시면 열반경에 나와 있습니다. 부처님 가르침은 지극한 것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너희들은 부지런히 가르침에 따라 행해야 한다. 나는 훌륭한 의사와도 같아서 좋은 처방을 가르쳐 주지만 약을 먹고 안 먹는 것은 의사의 허물이 아니다. 나는 훌륭한 길잡이와도 같아서 바른 길을 가르쳐 주지만 길 가고 안 가고는 너희들의 책임이니라. 수행자들이여, 이것이 여래의 마지막 설법이니라. 대반열반경에 나와 있는 겁니다. 결국 아무리 좋은 가르침을 전해줘도 그 사람이 하고 안 하는 거는 그 사람의 업이에요. 그 사람의 원입니다. 아무리 해도 겉으로는 하는 것 같은데 뒤에서는 안 한 사람 너무나 많아요. 그게 쉬우니까 그렇습니다. 그 사람이 평소에 어떻게 살아왔는가, 그리고 그 사람이 지금 욕망이 너무 커서 현실적으로 눈앞에서는 그걸 갖다가 실현할 수 없으니까 뒤에서 실현하려고 애쓰는 겁니다.
요즘에 제가 뒤늦게 그 사극을 많이 봅니다. 중국 드라마, 옹정 황제의 여인, 참 후궁들 진짜 인간 아닌 사람 많더라고요. 자기 욕망을 위해서 사람 동료를 죽이려 하고 모함을 하기도 하고 함정에 빠지기도 하다 걸려가지고 자기가 대신 죽고 공명에 처하고, 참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알면서도 그것이 욕망 때문에 안 돼, 자아 때문에. 그걸 보고 그랬습니다. 아, 내가 저걸 진짜 빨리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몰랐다. 나는 불교를 배워서 내가 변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 아름다운 줄 알았어요. 앞뒤가 같은 줄 알았어요. 근데 앞뒤가 틀린 사람이 너무나 많더라고요. 심지어 큰일까지 벌린 사람. 대다수는 그렇지 않지만. 그 다음에 이제 법구경에 보면 어리석은 자는 비록 평생 지혜로운 자를 친근하지만 저 법 달마를 알지 못하는 것, 마치 숟가락이 스프의 맛을 모르는 것과 같다 했습니다. 아무리 공부를 해도 진리의 공부가 자기 것이 되는 사람도 있지만 숟가락처럼 자기 것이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음식하고 제일 가까운 것은 숟가락이에요. 근데 숟가락은 스프 맛을 모르거든요. 멋있는 말이죠. 그 남 탓합니다. 남의 잘못을 꼬집어요. 근데 듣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기 합리화하죠. 자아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 아들러 심리학에도 콤플렉스, 열등감 이렇게 뭐 있는데 누구나 인간은 열등감, 콤플렉스가 있다 합니다. 자기를 남하고 비교해서 못났다. 아, 나는 참 상대보다 공부를 못하고 상대보다 못났다. 능력도 부족이고 하는 마음 다 있답니다. 근데 열등감 콤플렉스는 해서는 안 된다. 그래요. 그것이 뭐냐니까 자기가 그렇게 진짜 굳게 믿고 비굴하게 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모샤를 부리는 거예요. 그건 해서는 안 된다고. 그러니까 결국 콤플렉스를 갖는 거는 누구라도 갖는데 그거를 갖다 극복하기 위해서 좀 자기가 노력을 하고 그걸 갖다 받아들이면 되는데 거기 딜레마에 빠져가지고 그것 때문에 문제를 일으킨다. 그러면 열등감 콤플렉스가 강한 사람일수록 심한 사람일수록 항상 보면은 말을 이상하게 하고 항상 보면 불평불만을 많이 해요. 근데 불평불만 들어보면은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심리학이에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불교는 먼저 자신이 바뀌는 겁니다. 진리는 내 자신이 자연과 일치가 되는 것. 비가 오면 비가 오는 대로, 해가 뜨면 해가 뜨는 대로, 인연 따라가는 겁니다. 주어진 대로, 있는 그대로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말이 있죠. 지구상을 사슴가죽으로 다 덮어버리면 발에, 인도는 맨발 벗고 다녔거든요. 발에 상처를 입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사슴 가죽을 씌웠으니까 거기에 무슨 뭐 나뭇가지라든가 무슨 뭐 돌멩이라든가 뾰족한 그런 것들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것은 현실로 있을 수 없잖아요. 어떻게 세계를 사슴 가죽으로 다 덮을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은 말씀하시죠. 자기 발에 사슴 가죽 씌워라. 그러면 세계가 사슴 가죽으로 덮어놓은 것과 똑같다 그거죠. 이 자기 발에 사슴 가죽을 씌우는 거는 부처님 가르침대로 살아라 그럽니다. 자아를 없애라. 욕망을 좀 버려라. 욕망을 갖더라도 욕망이 자기 뜻대로 되면 되지만 자기 뜻대로 안 되면 욕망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또 옳은 방법으로, 상대도 좋고 나도 좋은 방법으로 해야 된다. 이 진리입니다. 왜? 나하고 상대는 떨어져 있지만 한 몸이기 때문에 내가 없으면 상대도 없고 상대도 없으면 나도 없기 때문에 좀 연결되어 있거든요. 보이지 않는 끈으로 연결되어 있지 않는 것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지구상에 있는 것 전부 연결되어 있습니다. 중력이 있기 때문에 그게 인연이라는 거죠. 그리고 사람의 눈은 밖을 향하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늘 상대방만 봅니다. 남 탓만 하잖아요. 상대 것만 보입니다. 자기 거는 안 보입니다. 상대를 보고 그래서 부처님은 자기를 보라. 부처님 불상의 눈을 보면 반안, 반만 뜨고 계시잖아요. 왜? 밖에는 반만 자기 보고 상대 보고 반은 자기를 보라. 항시. 그러니까 되돌려봐라. 이렇게 가르침을 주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를 바꾸지 않고 남 아무리 비판해봐야 그거는 필요 없는 거죠. 하늘을 향해서 침을 뱉는 거하고 똑같다 그럽니다. 그러면 자기 얼굴에 침이 떨어지지. 침이 어디 가겠어요? 이제 행복하게 되고 싶으면 상대를 통해서 자기를 보고 자기를 어떻게 바꿔야지만이 상대하고 자기 관계가 좋아질 수 있을까. 근데 자기를 바꾸지 않고 상대를 바꾸려 하는 그 자체 순서가 달라졌다고 그러죠. 무유시처라는 거는 진짜 단정 짓는 말입니다. 아주 강한 말이에요. 옳은 것이 없다. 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한문인데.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마지막 돌아가시 직전에 자등명, 법등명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정리하시면 행복을 찾으려면 자신이 지금 갖고 있는 것 감사해야 됩니다.
그거는 자신의 의식으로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생각. 그 생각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행복이 오기도 하고 행복이 오지 않기도 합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이뻐도 능력 있고 그래도 자기 생각이 자기만 남은 자기 행복을 위해서 다 존재되어진다 이렇게 생각되면 그 사람은 행복이 오지 않아요. 왜? 조건을 내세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행복이라는 거는 조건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생각하는 거 어떻게 생각을 해요? 아, 지금 내가 존재되어 있고 사라져 있고 항상 많은 분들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해주고 있구나. 근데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다. 그거는 모든 것이 인연 따라 흘러갔다가 흘러오기 때문에 그렇다. 이 세상에 보세요. 날씨도 비가 오고 또 해가 쬐고 구름이 끼고 늘 변하잖아요. 해가 쬐는 날만 비가 오는 날만 있지 않습니다. 지금 가을 장마를 하더라도 비가 왔다 안 왔다, 해가 떴다, 구름이 끼었다, 자꾸 왔다 갔다 24시간 동안 그러지 않습니까? 오늘도 지금 해가 뜨고 있는데 언제 비가 올지 몰라요. 내 마음도 언제 불평불만이 나올지 모릅니다. 지금 상대하고 웃고 있지만 또 상대하고 서로 안 좋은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공자가 했습니다. 논어에 있는 건데 자신의 한계는 끝이 없다는 거죠. 어느 제자가 공자에게 했습니다. 아, 자신은 지금 너무 힘들고 열악합니다. 이제는 이제 뭐 더 이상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공자가 획을 짓지 말라 그랬습니다. 획. 자신의 한계를 짓지 말라 그랬습니다. 이거는 무슨 말이겠어요? 인간은 무한계입니다. 무한정이기 때문에 그대의 의식을 한껏 펼쳐라. 그대 중심으로 보지 말고 객관적으로 봐라 그거죠. 그때 불교에서는 연을 중시합니다. 연. 잘 보세요. 자기 연 있죠. 연에 대해서 감사를 하는가, 감사를 못하는가. 똑같은 음식점이 있습니다. 마주하고. 근데 한 음식점은 성공했습니다. 한 음식점은 성공을 하고 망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연이 안 좋습니다. 연. 똑같다 하고 가정하고 음식도 친절도 똑같고, 근데 한쪽은 망하고 한쪽은 흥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연입니다. 시간 공간이란 연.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나 하는 게 다릅니다. 어떻게 살았나 하는 것은 결국 연으로 돌아와요. 이게 과보입니다.
내가 아무리 똑똑해도 내가 연이 안 좋으면 망하는 겁니다. 아무리 내가 똑똑하지 않고 능력이 없어도 연이 좋으면 성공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노력해도 성공하고 안 하고는 그 사람의 운이에요. 운 50, 노력 50입니다. 노력을 해도 운이 안 좋은 사람은 성공할 수 없어요. 노력을 하지 않아도 운이 좋은 사람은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을 알 수 없는 게 이 세상이에요. 부처님께서 그랬잖아요. 이 세상 알 수 없는 것을 알 수 없다고 아는 것이 깨달음이다. 도저히 미래는 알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앞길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내가 상대하고 죽을 때까지 잘 관계할 수 있을까? 보세요. 알 수 없습니다. 언제 어느 때 변해가지고 나를 공격할지, 또 나하고 관계 안 좋던 사람이 갑자기 변해서 나하고 관계가 좋을지, 갑자기 제가 또 내일 또 장가를 갈지, 갑자기 어느 보살님이 10억을 나한테 보시할지, 갑자기 내가 아파가지고 쓰러질지 모릅니다. 때문에 지금 이 순간 내가 지금 주어진 거, 생명이 주어져 있죠. 건강하죠. 건강하지 않아도 지금 살아있죠. 그리고 밥을 먹을 수 있죠. 그리고 주위에 내가 관계하는 사람이 있죠. 그것만 가지고도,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가지고도 그것에 대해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 한번 좀 정의를 간단히 좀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하고 관계없습니다. 오직 부처님은 1대1 관계입니다. 1대1 관계라는 거. 1대1이에요. 아미타불이 나한테 내려오시면 나하고 1대1입니다. 자보살이 내려오면 자보살하고 1대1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아미타불이 나한테 10억을 주시면 아미타불이 나한테 10억을 준다는 보장은 없어요. 인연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문에 나는 나, 너는 너, 전부 연결되어 있으면서 서로 1대1 관계다. 이걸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